안녕하세요. 원유경 목사입니다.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 여러분과 함께 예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예배라는 단어의 원어가 계시하고 있는 예배란 무엇일까? 우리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헬라어에서는 예배라는 단어를 프로스케네오라는 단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는요, 노예가 주인의 발과 볼에 입을 맞추는 행위를 묘사하는 단어예요. 자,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단어를 생각할 때 떠오르는 이 두 인물이 있습니다. 신약의 두 인물이 있어요. 바로 이 행위를 예수님께 했던 두 사람이죠. 누군지 아시겠어요? 먼저는 향유를 부은 마리아입니다. 마리아는 그 향유를 예수님께 부어드리고 그분 발에 입맞추며 자신의 머리, 그 당시에 그 머리는 여인의 영광을 상징했죠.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 영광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런 여인의 영광을 상징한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그분의 발을 씻겼어요. 바로 이 마리아의 행동이 예배로 정의 내려졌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는요, 무엇으로 규정되어지지 않아요. 사랑하는 행동이 곧 예배입니다. 형태가 예배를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 안에 있는 중심의 사랑이 예배를 설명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그 모든 것이 예배라는 것이죠. 그러면 더불어 생각나는 인물이 있습니다. 예수님 볼에 입맞춘 사람이에요. 여러분 누구일까요? 가룟 유다이죠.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에 가룟 유다는 대제사장들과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데리고 예수님께로 나와서 그들이 잡으려는 예수가 누구인지를 알립니다. 바로 그 표식이 되었던 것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 볼에 입 맞추는 장면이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의 행위는 예배의 행위였지만 그것은 예배가 아닌 배신의 입맞춤이었습니다. 우리는 예배의 행위, 시간과 형태, 공간이 담고 있는 의미가 예배라고 생각하지만 우리는 예배의 행위로 여러분 우리의 배신을 위장하고 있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예배는 사랑의 상태, 주님과의 관계 속에 놓인 사랑의 상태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에게 질문을 해볼게요. 여러분은 예배하고 있지만 여러분의 마음은 혹시 다른 것을 품고 있지 않으세요?
여러분, 우리는 얼마든지 예배적인 행위 안에 우리의 중심이 정말 지향하고 있고 추구하고 있는 바를 숨길 수 있다는 것이죠. 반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모든 것이 예배적 행위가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두 번째 헬라어 단어는 예배라는 단어를 라트리오라는 단어로 표현합니다. 이 라트리오라는 단어는요, 섬기는 대상의 유일성을 강조해요. 그러니까 A도 섬기고 B도 섬기는 것은 라트리오가 아니에요. 나도 중요하고 주님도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주님을 사랑하지만 여러분, 이것이 주님만을 사랑하는 것과는 다른 것이죠. 주님을 섬기지만 주님만을 섬기는 것과는 다른 것이에요. 주님을 섬기고 돈도 섬기고 주님도 사랑하지만 세상도 사랑하고, 이건 라트리오의 예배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 라트리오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확신은 무엇일까요? 이 라트리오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고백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것은요, 주님이 우리가 의지하는 모든 것보다 크신 분임을 알게 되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4장 말씀에 보면 수가성 여인을 예수님께서 만나주시는 장면이 등장하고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예배에 대한 정의를 내려주신 장면이 등장하죠. 근데 예수님의 예배에 대한 정의를 듣기 이전에 일련의 중요한 과정들의 대화가 등장하게 됩니다. 자, 거기에는 야곱의 우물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하는데요. 그 당시에 이 야곱은요, 구약의 대표적인 예표를 상징하는 인물이었어요. 태중에서 이 택한 사람 야곱의 허리에서 12지파가 나오고 축복의 근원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더불어 유대사회에서 최고의 유산은요, 우물이었어요. 우물을 통해서 민족이 일어나고, 우물을 통해서 나라가 일어나고, 우물을 중심으로 도시가 일어나고, 우물을 중심으로 전쟁이 일어나고, 우물을 중심으로 가난한 자와 부유한 자의 빈부의 격차가 갈라졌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등장하는 야곱의 우물이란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것이라는 거죠. 인생의 그 어떤 것이 결정되는 거, 그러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의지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에요. 그런데 수가성 여인이 예수님께 뭐라고 질문하죠?
이 우물을 우리에게 준 사람은 야곱인데 당신이 이보다 더 큰 분이십니까? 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가성 여인의 이 질문은 세상에 있는 그 어떠한 것보다 당신이 훨씬 더 크신 분이십니까? 라는 질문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을 아주 결정짓는, 내 인생의 안위와 성공과 형통과 축복을 결정짓는 그 무엇, 그것이 야곱의 우물을 상징하는 것과 같은데 정말 그것보다 예수님이 훨씬 더 크신 분이라는 질문이에요. 예수님이 정말 더 이 모든 것보다 더 중요한 분이냐는 질문과 같은 것이죠. 여러분, 이 질문은 우리의 삶의 목마름을 채워주는 세상의 명예와 물질, 관계, 그 모든 것보다 당신이 훨씬 더 크신 분이냐는 질문과 같습니다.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은 무엇이었죠? 이 우물의 물을 먹는 자 다시 목마르거니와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으리라. 세상의 것은 너의 인생을 보장해 줄 수 없어. 너의 평안을 지켜줄 수 없어. 너의 행복과 너의 그 내면의 자유와 내 인생의 목적을 온전히 지켜줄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은 영원을 보장해 주는 물. 이 물을 마시면 다시는 목마르지 않은 완전한 만족과 완전한 평안과 자유가 주어진다라는 말씀인 것이죠. 여러분, 세상의 가치가 우리에게 줄 수 없는 가장 완전한 것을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될 때 바로 이 나트리오의 예배가 시작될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경쟁 상대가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바로 이 근본적인 질문, 정말 예수님이 내 인생의 가장 크신 분, 내 인생의 모든 것을 결정하시는 가장 중요한 분이신가 라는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답이 온전하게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야만 이 나트리오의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이죠. 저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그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어에서는 예배를 뭐라고 표현하죠? 영어에서는 예배를 worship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자, 이 worship이라는 단어는 가치라는 의미의 worth와 신분을 뜻하는 ship의 합성어입니다. 즉 예배란 무엇에 가치를 두어 그 대상으로 존귀를 얻게 하는가를 결정하는 행위라는 거죠.
최상의 가치와 존귀를 그것을 받을 만한 대상에게 드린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가치 있다고 여기는 것을 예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경제학에서는 기회 비용이라고 불리는 것이 있죠. 그러니까 어떤 것을 얻기 위해 어떤 것을 희생한 것이 그것의 값, 그것의 가치가 됩니다. 앞서 이야기했지만 여러분, 우리가 예배하면 떠오르는 단골 게스트가 그 중에 한 사람이 이 향유를 부은 마리아예요. 근데 여러분, 그날의 논쟁이 되었던 것, 그날의 문제가 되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것이 문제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팔레스타인 지방에서는요, 손님이 찾아오면 향유를 가져다가 발을 씻도록 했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문화였어요. 문제는 왜 낭비하느냐. 당시 마리아가 예수님께 부어드린 이 향유의 가치는 300데나리온, 너무나 값비싼 순전한 나드였다는 것. 여러분, 이것이 그날의 문제였고 논쟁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들의 관점에서 만약에 그날 그들의 집에 로마의 황제가 찾아왔거나 유대의 저명한 대제사장이 방문했다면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했을지 몰라요. 지금 마리아를 향해 비판하는 소리의 핵심은 결국 예수님께서 그만한 가치를 받으실 만한 분이었냐라는 것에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입장을 바꿔서요. 지금 그 향유를 예수님께 부어드린 마리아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순전한 나드를 깨트려 다 부어드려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전혀 아깝지 않은 분이셨어요. 자, 그에 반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여러분 얼마에 팔았죠? 성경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판 가격을 정확하게 명시하고 있는데 얼마였습니까? 은 30에 팔았어요. 여러분, 이 은 30은요, 당시 노예 한 사람에 대한 최저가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게 너무 화가 나고 속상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아니 지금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몸값을 딜하면서 유다가 제시한 예수님의 가치는 은 30이었다는 거예요. 노예 한 사람의 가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지금 이 이야기 속에서 유다가 예수님을 어떠한 가치로 여기고 대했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떠세요?
지금 마리아는 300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요, 정말 1년 365일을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아야만 모을 수 있는 것이었어요. 게다가 마리아가 사는 동네 어디였습니까? 베다니였어요. 가난한 자의 마을. 그렇게 빈곤층이었던 마리아가 300데나리온을 모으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엄청난 인생의 수고와 노력과 눈물과 헌신이 쌓여져 있는 것이었어요. 그러나 마리아는 예수님 앞에 그것을 아낌없이 깨뜨려 부어드립니다. 이것은 예수님에 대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것이고, 또한 가룟 유다의 은삼십 또한 그가 예수님을 어떠한 가치로 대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정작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지만 가룟 유다는 정말 그의 본질적인 영혼 안에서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을 사랑한 것이었지 예수님 그분을 온전히 사랑하지 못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정에서도 그런 소리 듣지 않으세요? 아, 교회 다니는 건 좋은데 좀 곱게 믿어라. 아니, 도대체 예수를 그렇게 꼭 믿어야 되냐? 그런 식으로 예수 믿어야 되냐라는 이야기 들으실 수 있어요. 세상은 세상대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수님 앞에 드리는 순전한 사랑에 대해서 여러분 비난하고 질책합니다. 우리 안에 정말 가슴 아프게 우리의 마음을 찌르는 소리들이 오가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우리가 잃어버리고 낭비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기 때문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마리아와 같이 다른 것을 보아야만 해요. 무엇을요? 우리가 얻은 것에 대해서요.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발견한 것의 가치를 보아야만 합니다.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가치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참으로 모든 것을 해로 여기는 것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입니다. 그분으로 인해 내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심지어 배설물로 여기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어떤 것도 보배로운 우리 주님보다 가치 있는 것은 없어요. 예배란 바로 우리의 최고의 가치와 사랑을, 우리의 갈망을 그 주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사단은 오늘도 세상이 보여주는 화려한 돈, 명예, 권력, 인기, 여러분 이러한 것들로 우리의 마음의 예배를 훔치려고 하지만 여러분 결코 빼앗기지 마십시오. 우리 인생의 최고의 영광과 최고의 가치는 오직 우리 주님께 있습니다. 오직 그 주님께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이에요.
허영이 가득한 눈으로 세상 바라보지 마세요. 여러분, 그거 다 지나가는 안개와 같습니다. 최고의 주님께 최고의 가치와 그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가치를 내어주지 않는 사랑은요, 사랑한다는 말 속에 미화된 이기심일 뿐이에요. 사랑은 사랑하는 만큼 손해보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언제나 그 사랑에는 희생과 헌신이 포함되게 되어 있어요. 가치를 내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예배가 우리의 가장 존귀한 인생의 가치, 우리의 삶의 가치를 하나님께 내어드림으로 그 진정한 삶의 예배가 주님 앞에 향기로운 제사와 같이 드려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